2022 SBS 연예대상 라디오 DJ상 수상자는 파워FM 웬디의 영스트리트 웬디씨, 러브FM 윤수현의 천태만상의 윤수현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웬디 씨는 웬디의 영스트리트를 통해 긍정적이고 유쾌한 에너지와 소탈한 매력으로 청취자들과 친근하게 소통하며 동시간대 라디오 1위를 기록 SBS의 고막 요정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윤수현의 천태만상의 윤수현 씨는 트롯계의 폭주기관차란 귀여운 애칭에 걸맞게 다양한 매력으로 분위기를 up시키며 나른한 오후를 책임지고 계시죠. 두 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수현의 천태만상 프로그램 DJ, 천태만상 노래 가수 윤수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제 이름과 제 노래 제목을 걸고 프로그램을 하는 것, 그것 자체가 너무나 큰 영광이고 감사한 일인데 이렇게 상까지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삶의 애환을 담은 트로트들 그리고 다양한 장르들 띄워드리면서 같이 부르고 소통하면서 정말 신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청취자 여러분, 우리 천상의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전문수 센터장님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영우 CP님, 그리고 류철민 PD님, 배연아 작가님, 이예슬 작가님 진짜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기술 감독님 분들, 또 조영구 선배님, 또 신승태 씨에게도 감사의 인사 전해요. 진짜 천태만상의 희노애락 제가 최고의 텐션으로 아주 최선을 다해서 책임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SBS 라디오 러브 FM 103.5MHz 2시 20분부터 매일 찾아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뿌뿌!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일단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고요. 제가 라디오 DJ가 된 지 어느덧 2년 차가 되어 가는데 영스트리트 DJ를 매일매일 진행하면서 어느덧 영스가 제 일상의 일부가 된 것 같더라고요. 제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는 제가 집순이로 유명해요. <laughs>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는 것보다는 집에서 좀 혼자서 힐링을 하는 타입인데 매일매일 영스를 진행하면서 사람들의 사연을 만나다 보니 어느새 제 일상이 되게 많은 변화가 찾아오면서 영스가 저에게 되게 크게 와닿고 소중한 프로그램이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무엇보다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도와주신 저희 라디오 센터장님, 그리고 파워 FM의 CP님, 그리고 저희 제작진 분들, 우리 세훈 PD님, 그리고 우리 승우 작가님, 그리고 왕현 작가님, 세민 작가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멤버들 너무 고맙고, 저희 SM 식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가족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저희 라디오를 청취해주시고 너무 좋은 에너지를 보내주시는 청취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러비들도 고맙고요. 처음이어서 너무 떨려가지고 계속 말하게 되는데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에너지 보내드리는 그런 DJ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이런 사연을 받았어요. 저희 이 멘트를 들으려고 오프닝 멘트를 기다리시는 분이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도 저희 라디오를 기다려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신 만큼 좋은 에너지 보내드리는 그런 DJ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프닝 멘트를 들려드리면서 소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영스트리트고요. 저는 웬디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실 분들이 외지분들로 구성돼서 옵니다.
아주 그냥 죽여줘요.
박현빈 씨하고 윤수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서 보고 계셨구나.
어머나.
여기 앉으세요. 네.
와, 다 보고.
와,
아, 야, 이게 또.
진짜 분석이 장난이 아니에요.
예.
진짜 맛있어요.
근데
힘포칼은 진짜 맛있죠.
힘포칼국수는 처음 먹어보는 맛.
우리 백종 선생님 노래 잘하시죠?
근데
아이,
네.
노래 잘하시는지 못하시는지 잘 확인이 아직 안 되는데 그 박현빈 히트곡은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예. 아,
오!
해주시면 안 돼요?
아주 그냥.
그 나보고 하라고. 아.
아까처럼.
방송에 다 나와요. 방송에.
아까처럼.
뭘 또 해?
아까
만들어.
사실은 저희가 이제 포항까지 모실 때 사실 이제 두 분은 이제 여기 뭐 이제 여기 포항 찍고 어디 찍고 경주 찍고 이렇게 행사 가는 과정에 이렇게 모시면 참 좋았는데 요즘에 이제 예, 공연이 많이 없어져서 근데 요 음식만 드시러 와주셔서 저희가 너무 감사해요, 사실은.
네. 네네. 네네. 공연이 많이 없죠, 네.
예, 이렇게 참
아, 감사합니다. 멀지 않아요, 멀지 않아요.
아니, 끝난 건가요?
KTX 타고, 아니,
끝내서 이제 올라가시면 돼요.
가라고?
아니, 안 가도 돼.
가라고?
올라가셔 이제. 올라가시면 돼요 이제.
괜찮아요.
이거 드시러 오신 거예요, 정말?
가라고 진짜?
요거만 먹고 가는 거예요.
야, 너 그럼 뭐 한 소절이라도 해라.
근데
야.
제가 딱 먹어보니까 여기는 이 포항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이 그냥 아주 그냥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까지. 아, 예.
야.
손님이
여기까지 포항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짧은 시간 있다 가는 거 처음이에요.
그렇죠.
웬만하면 프로그램 와가지고 최대한 빨리 일 마치고 퇴근을 하려고 항상 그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여기는 계속 더 있으려고 제가 그냥 너무 온 게 아쉬워서 진짜
가고 싶지 않죠?
예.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애기들 깨워가지고 아침 먹이고 그러고 왔거든요. 근데
미안해요. 미안해요.
웬만하면 저희 아시잖아요.
아니, 내가 볼 때 자주 하셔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상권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고.
진짜 아니 이거는 잠깐 오실 분이 아니 게스트로 오실 분이 아니라.
골목식당 죽여줘요. 종원 한번 믿어봐. 종원 한번 믿어봐.
종원 한번 믿어봐.
백종원 백종원 나를 취해버렸어.
좀 가라 좀.
아, 가라고? 지금 내가 식당 들어오자마자 느끼는 게 칼국수, 막 국수집 치고는 상당히 포근한 느낌은 맞아. 그지?
가정집 같은 분위기가 맞아요, 약간. 그쵸?
따뜻한 약간 느낌이 나고 식당이. 또 아직까지는 여기 뭐라 그러지? 우리가 식사할 수 있는 온돌?
아, 여기 온돌 떼어주시는 건가?
아직 방이 있네 여기는. 요즘 방을 다 없애고 있잖아. 방을 다 없애고 있잖아 요즘에.
허리 안 좋, 아니, 여기 이렇게 좌식이라.
아니지. 보통 어르신들은 다 좌식을 힘들어하시고 저건 이제 자녀분들이 있는
아, 아이들이 뛰놀 수 있게.
뭐라 그러지? 우리가 엄마 아빠들이 저런 데서 먹는 거야.
오빠, 남다른
아하.
애기 눕혀놓고.
역시. 애기가 있으니까 오빠가 딱 아는구나.
너 어르신들이 여기 편할 것 같지? 아니야. 앉아있는 거 되게 힘들어하셔. 어르신들은 이 의자를 더 좋아해.
원 전문가에 속하는데?
근데 이 저 박현빈 씨가 막내 생활을 워낙 오래 해가지고 아주 저 예 그런 거에 아주 빠삭합니다 아주.
좀 가격을 정해드려야겠네. 주방이 살짝 보이는데 깔끔해.
깔끔해 보이네. 뻥 이렇게 뚫린 주방은 사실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렇죠?
음식하는 소리가 들리잖아 지금. 들리지? A 마이너 들리잖아. A 플랫. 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게 만들어주시네.
사장님 천천히 맛있게 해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네.
예.
자, 나갑니다.
아, 나왔어. 와, 엄청 빨리 나왔어요.
비주얼 강렬하다.
우와.
이거 엄청 진하다.
진할 것 같아, 뭔가.
응.
화끈할 것 같은데.
와,
매우려나? 이게 힘내라 포항 칼국수 맞죠?
비주얼. 힘포 칼국수가 얼큰한 거였네 그럼.
이게 얼큰한 거였어. 향이 매워요, 오빠.
근데 뭐 내용물이 뭐지?
내용물이.
풀밖에 안 보여.
아, 원래 바지락이면 바지락이 들어가 있고, 뭐 여기 해초 해물 칼국수면 뭐 해초가 들어가거나 뭐 해물이 들어가고.
응. 뭐야?
그냥 매운.
비빔.
이야, 이거 제일 기대됐어요. 물가자미라 그래서.
네네.
이 위에 있는 게 물가자미예요, 선생님?
예, 물가자미. 그리고 국수 소면 넣고.
여기 뭐 들어간 거예요? 소면 넣고.
예, 이제 예, 야채.
네, 각종 야채들.
예, 각종 야채 넣고.
야채가 근데 엄청 많이 들어갔네요, 선생님.
네.
그냥만 봐도.
이거 아주 포인트다, 이거.
뭐 양배추, 뭐
깻가루.
양배추.
예, 양파, 뭐 잔파, 땡초 다진 거.
아.
그리고 예.
땡초도 들어갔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어머니가 설명할 때는 되게 또 어머니 중요한 포인트만 설명해 주시면 돼요.
당황했어. 아, 목소리 들이 바꿔 바뀌었어.
목소리가 확 줄어들었어요.
오이, 다진 오이.
네. 선생님 손을 모으시고 조심스럽게.
그래가지고 위에 예. 올려서.
고명이 지금 그럼 물가자미.
물가자미예요. 생선이.
물가자미 맛 봐야지, 우리.
네.
그지?
저 물가자미만 먼저 그럼.
요 칼국수에는 아구하고.
네.
악어?
아구. 아귀라는 게 있어요. 아귀.
아, 아구찜 하는 알죠?
아구찜 예, 아귀하고.
이렇게 생긴 친구잖아.
예, 예. 아귀하고 홍합하고.
여기 살이 있어요? 근데 살이 없는데?
홍합은 다 갈았어.
야, 이거
살은 없어. 드시기 편하게 다 해놨어.
면이 달라.
홍합을 갈아서.
네. 아구하고 살하고 이제.
비싸겠다.
그래.
가수?
아, 사장님이 트로트 가수를 하셨다는 걸 알았어요.
이제 알았구나.
이제 알았어요.
그래요?
아니.
선배님.
저야말로.
가수시라고?
아니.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경력이 저랑 비슷.
20년 넘었어요.
오빠보다 오빠 몇 년 했죠?
나 이제 15년 됐어. 선배님.
선배, 저는 5년.
아이고, 노래 너무 잘하시잖아.
야, 아니야, 저는 노래를 좋아합니다.
박현빈 씨 노래 잘하시. 실물도 잘생기셨네.
네, 잘하진 않고 좋아하는 거.
진짜 기공자시네. 오늘 이 실물 나 처음 보는데 너무 이쁘고 너무 잘생기셨다.
역시 이렇게 잘 만드신 분께서
노래를 잘하고 음악을 잘하시니까 이 맛이 나는 거야. 야, 음식 잘하는 사람 노래도 잘한다?
뭐든지 잘하지.
센스로 하는 거거든. 아마 백종원 선생님이나 다 노래 엄청 잘하실 거야. 김성주 형님 노래 기가 막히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리를 이 정도 하면은 100% 잘하신다.
맞아.
근데 맛 표현을 그러면 노래로 한 소절.
뭐 준비한 거 아니야?
아, 지금 급하게.
아, 진짜야? 아니면 연습이야? 나 진짜.
지금 나 진짜 생나 생.
나 진짜 거짓말하는 거 제일 싫어해.
바로 바생.
일주일 전부터 준비한 거지?
아니.
아니야?
지금 나 처음 알았잖아요, 지금.
해봐. 해봐.
자, 맛을 노래로 표현합니다.
천태만상 인간 세상 비빔국수 칼국수도 가지가지 포항 칼국수 비빔국수가 최고구나. 아, 어떡하지?
이걸 아 이거 진짜 아니 진짜 지금 생각한 거네.
아니야, 많이 생각했어. 지금 아니 지금
준비를 너무 안 했다. 준비를 너무.
오빠 했어?
야, 전날에라도 준비를 해. 신인 가수가 얼마 전날에 준비를 해.
오빠 했어? 오빠 했어? 해봐 해봐. 오빠 해보세요.
아, 오빠는 저거 히트곡 한 6개 다 나오지.
고민 바로 해, 바로 바로. 나 지금 아니 뭐 짧게 가야지.
이거 다 넣으면 오빠 개사가 되는.
시작.
아, 물가자미 비빔국수 힘포 힘포 나를 취해버려 힘포 칼국수만 믿어봐. 아, 힘포 칼국수가 죽여줘요. 아, 이런 가사를 바꾸는 걸 목적으로 만든 노래들이야, 난 다. 어차피.
아, 준비 생각
아, 물가자미 믿어봐. 비빔 코러스가 비빔국수 해야 돼. 물가자미 믿어봐.
비빔국수.
물가자미 믿어봐.
비빔국수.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아, 사장님 너무 좋아하시네. 사장님 쓰러지시겠어.